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3분 분석 애널리스트 사고판다입니다. 오늘 좀 실물경제 좀 맞지 않게 오늘 외국인까지 대거 매수세에 가담하면서 코스피는 3%, 코스닥은 2% 정도 상승하는 엄청나게 좀 강한 장이라고 말할 수 있었는데, 일단 상한가가 예전처럼 그렇게 많이 터지는 그런 장은 아니지만 현재 외면하고 있던 코스피로 대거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오늘 삼성전자로 거의 한 620만 주 정도 매수하면서 <clears throat> 오늘 조금 의미 있는 중요한 자리를 뚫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거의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로 21선을 안전하게 좀 수성하는 모습을 좀 보였기 때문에 또한 거래량도 상당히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졌고 일봉상으로 21선 위에 안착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게 조금 지금 현재 나스닥도 좀 마찬가지지만 현재 조금 현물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과 주식 시장 상황과 실제 시장 상황이 좀 맞지 않다, 그런 현상이 좀 기현상들이 좀 나오고 있는 현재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오일 가격 말씀 많이 드렸고 환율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현재 오일 가격이 심리적 지지선이 20불을 깨면서 현재 18불까지 주저앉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는데, 이게 오펙과 이제 미국, 러시아, 사우디 다 마찬가지로 1000만 배럴이라는 엄청난 감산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20불을 결국 지키지 못했고, 지금 현재 계속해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이제 주식만 혼자 날아가는 그런 계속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좀 계속 기현상이 계속되고 있다. 또한 코스피가 상승하기 위해서 환율이 떨어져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환율은 계속해서 1220 레인지를 버티고 있다. 그래서 투자자들이 좀 큰 손들도 조금 오락가락 하는 게 아니냐, 좀 이런 생각을 드는 게, 주식은 매수했는데 환율은 떨어지지 않고 계속 1200원대다. 이것은 조금 이제까지 보였던 현상과 좀 다른 현상인데, 일단 개별 차트로, 개별 종목으로 접근할 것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일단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똑같이 삼성전자와 마찬가지지만 삼성전자보다는 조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또한 오늘 좀 특징주 하나가 한진칼이었는데, 엄청난 기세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역사적 신고가를 뚫었고 주봉상으로도 거의 꽉 찬 양봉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들고 있던 사람에게 엄청나게 좀 수익을 주는 그런 때다. 사실 2019년도 1월 달에 3만원이었던 주가가 현재 오늘 11만원까지 치솟았기 때문에 사실상 새로 접근하신 분들한테는 좀 부담스러울 주가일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사실상 좀 접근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좀 단기적으로 접근하거나 아니면은 한진칼에 이슈가 있는 그런 KCGI 행동펀드와 이제 대한항공 이제 그 지분 싸움이 어느 정도까지 격화될지 예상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실상 초보자들이 좀 접근하기엔 문제가 있다. 또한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봤을 때 오늘 이 종목도 역사적 신고가 종목이죠. 그래서 현재 코로나19 수혜주로도 꼽히고 미래산업 좀 먹거리 종목으로 뽑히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좀 의미 있는 좀 거래량을 보였었고 신고가를 뚫었기 때문에 매물대가 현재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상황에서 눌림목을 한 3일 정도 줬고 오늘 강한 양봉 5% 정도의 상승세를 좀 이끌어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조금 재미있는 그런 현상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짧게나 아니면 길게도 좀 볼 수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관심 종목에 놓고 계속해서 좀 살펴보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계속 지금 나스닥, S&P, 미국 증시와 한국 증시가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저는 이 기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현재 미국 제약사 중 하나인 제약사 중 하나가 렘데시비르라는 약품으로 인해서 코로나19에 많은 효과를 보였고 현재 임상 3상 중에 있는데 코로나19에 매우 효과가 있다라는 이런 뉴스 기사 때문에 코로나19가 이제 끝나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 심리에 조금 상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길리어드사가 제조한 렘데시비르 이 약물이 3상까지 완료돼서 본격적으로 시판에서 시장에서 풀릴 때 진짜 효과가 있냐 이걸 잘 살펴봐야 되겠고, 만약에 이 치료제도 지금 트럼프 대통령 계속해서 클로로킨이라는 그런 말라리아 치료제로 계속 집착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좀 거짓으로 밝혀졌었는데, 이 약물도 그렇게 만약에 된다면 다시 하방이 깊게 열리면서 좀 떨어질 것으로 보이고, 만약 이 치료제가 정말로 효과가 있어서 전 세계에 풀려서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격리나 자가 방역 그리고 자가 격리자가 많이 줄어들게 된다면 다시 경기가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주가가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 지금까지 이런 유동성 장세로 계속 말씀드렸는데, 지금 미국 페드에서 엄청난 양의 유동성을 풀었기 때문에 이렇게 증시가 상승한 면이 거의 99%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백신이 발견돼서 이제 백신이 풀리고 이제 기업들이 정상적인 업무, 영업들을 할 수 있게 되면 이 페드에서 다시 풀었던 그런 유동성을 회수하려는 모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저는 아마 그게 한 달에서 두 달 안에는 다시 이 엄청난 유동성을 조금씩 회수하려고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때가 가장 주식시장에 다시 하방이 좀 열리면서 좀 조정을 보이는 그런 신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재 단기적으로는 우리 코스피의 주도주인 삼성전자의 이런 일봉상인 모습이 너무 좋고, 주봉상도 지금 3연속 양봉을 보여주면서 21선을 바로 목전에 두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하기에는 상당히 좋다. 하지만 이 길리어드사가 정말로 백신을 만들고 이제 전 세계 기업들이 다시 예전처럼 영업활동을 할 때 미 페드에서 만약 유동성을 급하게 걷어들이게 된다면 시장에 단기적으로 충격이 찾아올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접근해 두시고, 오늘 미국 선물지수 장으로 봤을 때 오늘도 미장이 좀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다음 주 월요일도 조금 좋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되지만, 저는 하나의 변수가 바로 이 wti 원유지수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지금 미 셰일가스에서 지금 거의 도산 뉴스가 지금 나오진 않고 있지만, 현재 이런 wti 가격이 이 정도로 계속 유지가 돼서 한 달, 두 달이 지나간다면 아마 미국 셰일 업체들의 줄도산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도 좀 신경을 쓰시고, 현재 주식시장이 좀 축제 분위기지만 사실상 이 축제 분위기 때 가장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단기적으로 지금 수익 보고 있는 종목들 홀딩하셔서 좀 위험 사인이 나오기 시작할 때 수익을 회수해서 캐시를 마련해서 다시 그런 악재들이 나올 때 다시 들어가는 그런 진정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